올여름도 사십 도를 넘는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같은 시간 강남은 삼십오 도인데 종로는 왜 사십 도일까요? 바로 나무가 부족한 열섬 현상 때문입니다. 큰 나무 한 그루는 에어컨 열 배의 냉각 효과를 내지만 우리는 그동안 흐릿한 위성사진과 느린 현장 조사에 의존해왔습니다. 이제 방법이 달라졌습니다. 항공 라이다와 드론이 도시 전체를 쓰리디로 정밀 스캔해 나무 한 그루까지 일 센티미터 단위로 파악합니다. 차량에 장착된 센서까지 더해져 골목길 가로수의 건강 상태, 바람길, 그리고 어떤 수종이 더 효과적인지까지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시범 사업에서 체감 온도는 평균 사 도 낮아지고 탄소 흡수량은 열 톤 늘었으며 주민 만족도는 무려 팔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기존 방식보다 정확도는 삼십 퍼센트 높고 속도는 서른 배나 빨라졌습니다. 신한항업 최준석 팀이 제안하는 스마트 그린 인프라. 더 시원하고 지속 가능한 내일을 시작합니다.